안녕하십니까. 충북 괴산에서 김치공장에서 해썹 인증 공장에서 김치를 제작하고 있습니다. 배추는 그 요즘 가장 핫하다는 브람 삼 호 플러스, 예, 아삭아삭하고 예, 좀 맛있게 좀 단맛을 내는 그런 배추를 사용했고요. 지금 들어간 재료로는 뭐 배를 비롯해서 뭐 참치 액젓, 뭐 준비 아직 그거는 준비를 안 했는데 그런 재료들이 들어갔고, 뭐 그 레시피는 그 그래도 그 대전 쪽에서 명인이라고 하시는 분이 지금 예, 작업을 해가지고 지금 레시피를 냈고요. 지금
레시피 뭐 뭐 들어갔나 알려주세요. 레- 명희님. 명희님, 오늘 레시피 뭐 뭐 들어갔어요?
네? 그건, 그건 알려줄 수 없고 사장님한테만
어, 진짜요?
음, 아, 아니
가르쳐드려야죠.
아, 그
들어간 재료는 알려주셔도 됩니다.
아, 그래요?
예, 예.
음.
비율만 안 알려주자. <laughs> 그죠? 응? 비, 비밀은, 비율은 비밀. 재료는 공개.
아, 모든 주부들이 뭐 김장은 다 해보셨겠지만 특별한 비법은 없고 좋은 배추가 일 번이겠죠.
어때요?
배추가 좋아야 되고 그다음에 고춧가루가 우리 사장님이 농사 진 거라 고춧가루가 칼칼하면서 맛있다는 거. 그리고 빛깔이 곱다는 거. 그거 가지고 또 이제 저희 여기에 들어가는 건 거의 공통으로 들어가는 거 있잖아요. 저희 갈치 속젓, 뭐 갈치 몇, 그다음에 새우, 새우도 되게 좋은 새우.
어,
그러니까 살짝 너무 짜기만 하면 맛이 없는데 적당한 간이 돼 있는 새우. 그 외에 고춧가루, 뭐 갓, 그다음 무, 뭐 대파. 좋은 재료는 다 들어가신 것 같아요. 근데 중요한 거는 우리 사장님이 농사 지은 걸로 다 김치를 다 하고 있다는 거. 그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.
예, 그 스, 예, 배추에 또 스테비아 처리 안 한 배추고요.
어, 배추가 제가 먹었는데 끝맛이 배추의 그 순수한 단맛이 너무 너무 좋아요.
끝내줘요. 아, 이 배추가, 어, 단맛이 너무 좋아.
입은 자르면 안 돼요. <laughs>
아, 어, 언니들이 너무 좋아할 스타일이야.
아니, 근데 배추가 진짜 맛있어요. 배추가 색깔도 되게 예쁘잖아요.
예, 예.
제가 김치를 많이 해봤지만 어, 이렇게 노란하면서 이게 씹었을 때 아삭한 그 맛이 자연스러운 아삭한 맛하고 단맛이 너무 잘 어우러져서 어, 재료를 많이 하지 않아도 정말 맛있는 것 같아요.
예. 예.
근데 우리 사장님 욕심이 많아가지고 재료가 엄청 많이 들어갔어요. 마늘, 생강, 그러니까 건강해진 맛? 그 양료가, 양념이 다 들어갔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
예, 여러분이 좋은 재료로 여러분들이 예, 호불호가 있을 수는 있겠지만 그 호불호를 줄이기 위해서 가장 선호하는 맛으로 예, 김치를 담그고 있고 예, 판매할 예정입니다. 예, 판,
어, 사장님 이거 키로에 얼마 팔아요?
기, 이게 사실은 좀 비싸게 받아야 되는데 원- 워낙 원자재 값이 높기 때문에 그 또 드시는 분들 또 지갑 사정도 있고 해가지고 킬로그램당 칠천오백 원, 십 킬로그램에 칠만 오천 원에 드리고 있습니다.
진짜? 우와. 사장님 남는 거 뭐 있어요, 그럼요?
아, 저는 제가 농사를 직접 진 거기 때문에, 예, 저는 그냥 농사 진 거 판다고 생각하면은 그냥 뭐 원가 계산 이런 것도 안 해봤어요, 사실.
오.
예, 그, 그게 뭐 큰 의미가 없기 때문에, 예, 그냥,
우리 사장님 마음이 부자시네. 그죠?
아우, 저 간,
그냥 공짜로 다 주다시피 하네요.
아우, 저 가난한 사람이에요. <laughs> 이거 김, 김치 하면서
<laughs>
근데 우리 사장님 되게 정직한 사람이라는 거 알아요.
많이 깨졌어요.
제가 사장님 뵙고 나서 이거를 같이 해야 된다고 생각한 게 뭐냐면, 아, 너무 정직하게 농사를 지셔서 이분 믿고서 뭔가 김치하면 정말 맛있을 것 같아서 저희 엄마네 친정부터 한 통 사서 드려야 될 것 같아요. 너무 맛있어서.
아유, 여러분,
어, 여러분, 이 빛깔 좋은 이거 양념 재료 보이시죠?
고춧가루도 색이,
이게 진짜 고춧가루가 살아있어요.
그리고 이 치대면은 이게 그 주부들이 배추하고 고춧가루하고 따로 논다고 하는데, 이거 뭐 전혀 따로 놀지도 않고 해가지고 뭐, 예, <laughs> 같이 놀아요.
같이 놀아요. <laughs>
<laughs> 내가 주인공이라고 안 하고 서로.
음, 어, 맞아, 맞아. 어, 내가 그 말 딱 정답 표현이 맞는 것 같아요. 왜냐면, 어, 내 밭에서 똑같이 농사 짓잖아요. 그 밭에서 배추도 나오고 고추도 나오고, 어, 내가 농사 진 걸로 이렇게 김치를 하고 있다는 게 되게 뿌듯하실 것 같아요.
자, 여러분 그 예, 전화번호에 남겨드릴 테니까요. 한번 예, 속는 속는 셈 치고 한번 드셔보시고 예, 후회는 안 하실 거라고 예, 자부심을 갖고 열심히 만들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
많이 팔아주세요.
감사합니다.